안녕하세요. 30살까지 1억 모으기를 실천하고 있는 삼달린입니다. 오늘은 제가 작년 2020년도에 돈을 본격적으로 모으자 마음을 먹었을 당시에 시작했던 주말 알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돈을 막상 열심히 모으려고 마음을 먹으니까 저는 굉장히 막막하더라고요. 주식은 바닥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쭉쭉 추락했었고요. 부동산은 저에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렇다고 부업으로 사업을 시작하려니 내공도 없었고요. 그래서 뭐부터 시작을 해야 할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당장 시작할 수 있다고 느꼈던 것이 바로 주말 알바였습니다. 그래서 주말 알바로 눈을 돌리게 되었어요. 제가 이 알바를 시작했을 당시에 코로나가 너무 극심해서 주말에 집에만 갇혀서 생활을 했었을 때였거든요. 그래서 돈을 벌 겸 주말에 어딜 가지 못하니 알바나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알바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제가 했던 주말 알바는 영어 마을에서 키즈카페 조교 선생님을 하는 일자리였습니다. 매 시간마다 아이들이 영어 마을에 오면은 등록을 해주고 영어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해주고 아이들이 원어민 선생님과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이 주된 업무였습니다. 주된 업무를 하지 않는 시간에는 데스크 업무 겸 카페 일도 종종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일을 하면서 영어도 쓸 수 있었고 시급이 조금 셌다 보니까 주말을 조금 더 알차게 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먼저 알바를 시작하면서 좋았던 점은 평상시에 직장에서 볼 수 없었던 젊은 직원들과 함께 일할 수 있었던 점이었어요. 직장에서는 느끼지 못하는 젊은 에너지를 많이 받는 느낌을 받았다고 해야 할까요? 두 번째로 좋았던 점은 공짜로 맛있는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내린 커피를 마음껏 마실 수 있었어요. 저는 매주 다른 음료를 만들어서 마셨는데 이것도 참 재밌더라고요. 세 번째 좋았던 점은 글쎄요. 주말 알바 단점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일단 주말 알바의 가장 큰 단점은 돈을 못 모아요. 돈을 벌려고 일을 하러 갔는데 돈이 모이지가 않아요. 참 아이러니하죠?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알바를 하러 가면 우리는 알바생 사이에서는 노땅이 됩니다. 대학교로 치면 화석 같은 대선배님 꼴이죠. 알바가 끝나면 어린 친구들이 같이 밥 먹으러 가자고 해요. 한두 번은 거절을 해도 세 번째는 못 이기는 척 함께 그 자리에 끼게 됩니다. 그럼 밥값 또는 술값을 저희가 계산하게 됩니다.
이게 여러 명이 같이 가면 약 3일치 내 주말을 반납하면서 벌었던 돈을 다 쓰게 돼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알바는 특이하게 회사처럼 정해진 밥 시간도 없고 식비가 따로 없어요. 그러면 밥을 사와서 직원 휴게실 같은 데서 먹게 되죠. 그러면 밥 못 먹은 어린 영혼들이 눈에 밟혀요. 결국에는 1인분 살 거를 3, 4인분을 또 사게 됩니다. 이게 또 하루 일당을 다 쓰는 셈이 됩니다. 그냥 저희는 알바를 해서 돈 벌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어린 친구들을 그냥 다 무시할 자신이 없으시면 저처럼 무모하게 일을 벌리지 마세요. 이게 바로 첫 번째 단점이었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 주중에 내내 피곤합니다. 아무리 자도 주말에 알바를 하면 평일에 굉장히 피곤합니다. 그리고 그 피로가 계속 누적이 됩니다. 그러다 보면 평일에 본업에 집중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굉장히 좋지 않죠. 세 번째는 연애를 못해요. 주말에 알바를 하게 되면은 소개팅할 시간이 없잖아요. 그리고 썸남이 있더라도 만날 시간도 없고 주중에도 피곤해서 그냥 연애 욕구가 사라지는 놀라운 매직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어디서나 연애를 잘하시는 분도 계시죠. 하지만 저는 아니었네요. 정리하자면 돈을 모으려고 무모하게 주말 알바를 하다가 돈을 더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꼭 부디 저처럼 무모함을 실행에 옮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지금까지 삼달린이었습니다.